자, 여러분 안녕. 오늘도 약수와 배수에 대해서 공부해 봅시다. 오늘은 수학책 삼십사 쪽에서 삼십오 쪽을 펴주세요. 자, 일 번 문제. 비어있는 두 곳을 한 가지 색으로 채울 수 있는 조각을 모두 찾아보세요. 자, 한 가지 색으로 채운다는 것은 하나를 이용해서 전부 다 채워야 된다는 거죠. 그럼 먼저 열두 칸을 같은 크기의 조각으로 채워볼게요. 먼저 첫 번째는 한 칸이네요. 한 칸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이렇게 열두 칸 넣을 수 있죠. 그러니까 이건 한 칸은 가능하네요. 이번엔 두 칸. 두 칸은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이렇게 들어가네요. 두 칸도 들어갈 수 있네요. 이번엔 세 칸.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네 개 들어가네요. 세 칸도 되네요. 자, 네 칸도 한번 넣어볼게요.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개 들어가네요. 그러니까 네 칸도 가능하고 다섯 칸 한번 넣어볼게요. 하나, 둘 하고 좀 공간이 남죠. 공간이 남는다는 것은 다 채울 수 없다는 거니까 다섯 칸은 안 되고 여섯 칸 채워볼게요. 이렇게 두 개 들어가네요. 여섯 칸도 가능하네요. 그러면 열두 칸을 채울 수 있는 거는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여섯 칸이 들어갈 수 있겠네요. 자, 이번에는 여덟 칸을 한번 채워보도록 할게요. 여덟 칸을 채워보면 한 칸은 당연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이렇게 다 하나씩 넣으면 되니까 한 칸은 당연히 가능하겠죠? 이번에는 두 칸. 하나, 둘, 셋, 넷, 네 개 들어가니까 두 칸도 되고 세 칸 넣어볼게요. 하나, 둘, 두 개 넣었더니 두 칸이 남죠. 즉, 안 된다는 거죠. 자, 이번엔 네 칸 한번 넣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두 개 들어가네요. 두 칸도 돼요. 자, 다섯 칸 넣으면 세 칸이 남을 거고 여섯 칸을 넣으면 두 칸이 남으니까 둘 다 안 되겠죠. 즉, 가능한 거는 한 칸, 두 칸, 네 칸이겠네요. 자, 세 번째 문제. 비어있는 두 곳을 모두 채울 수 있는 조각을 알아보세요. 모두 채울 수 있다는 거는 열두 칸과 여덟 칸에 둘 다 들어갈 수 있는 걸 구하면 되겠죠. 먼저 한 칸이 들어가 있네요. 그 다음 두 칸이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 네 칸이 들어가 있네요. 나머지 세 칸과 여섯 칸은 여덟 칸은 안 들어가니까 모두 채울 수 있는 조각은 한 칸, 칸, 네 칸이겠네요. 자, 그 중에서 가장 큰 조각의 크기를 알아보래요. 당연히 한 칸, 두 칸, 네 칸 중에는 네 칸이 가장 크겠죠. 자, 두 곳을 모두 채울 수 있는 가장 큰 조각을 이용하여 빈 곳을 쉽게 채울 수 있어요. 그렇죠. 한 칸으로 채우려면 열두 개, 여덟 개를 넣어야 되고 두 칸으로 채우려면 여섯 개, 네 개 넣어야 되지만 네 칸으로 채우려면 둘 다 세 개나 두 칸 이렇게 조금만 조금만 넣을 수 있으니까 더 쉽게 채울 수 있겠죠. 이번에는 이 번 팔과 십이의 공통된 약수를 찾아볼 거예요.
먼저 팔의 약수에는 동그라미를 표시해보세요. 약수가 뭐였냐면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라고 했어요. 헷갈리는 친구들을 위해서 이번에는 저번 시간에 했던 것처럼 곱셈식으로 해볼게요. 팔은 일 곱하기 팔이죠. 그리고 팔은 이 곱하기 사예요. 삼이나 오를 곱하면 안 나오죠. 자, 그럼 약수는 이렇게 여기에 있는 거 일, 이, 사, 팔이 약수가 될 거예요. 이런 식으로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를 약수라고 했어요. 동그라미를 해볼게요. 일, 이, 사, 팔이 되겠죠. 이번에는 십이의 약수에 대해서 해볼게요. 십이는 일 곱하기 십이가 될 거고 이를 곱하면 곱하기 육이 십이가 되죠. 그 다음 십이는 삼 곱하기 사도 있을 거예요. 더 있겠지만 여기까지만 한번 해볼게요. 왜냐하면 아마 중복이 될 거예요. 그러면 약수는 일, 이, 삼, 사, 육, 십이가 되겠죠. 표시해볼게요. 일, 이, 삼, 사, 육, 십이가 됐어요. 자, 그 중에서 공통된 약수를 찾으래요. 공통된 건 뭐죠? 그렇죠. 동그라미와 세모가 둘 다 있는 걸 찾으면 돼요. 일, 이, 사가 되겠죠. 자, 근데 그 중에서 가장 큰 수를 찾아보래요. 가장 큰 수는 일, 이, 사 중에서는 사가 되겠죠? 자, 네모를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일, 이, 사는 팔의 약수도 되고 십이의 약수도 돼요. 이렇게 어느 쪽도 다 약수가 되는 수들, 그런 거를 팔과 십이의 공약수라고 해요. 공약수가 무슨 뜻이냐면 공통된 약수라는 뜻이에요. 공약수. 공약수 중에서 가장 큰 수는 최대 공약수라고 합니다. 대, 크다, 크다 할 때 그 소리죠. 아시겠나요, 여러분? 공통된 약수를 공약수라고 하고 그중 가장 큰 수는 최대 공약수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삼 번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십과 삼십의 최대 공약수를 찾아보도록 할 거예요. 그럼 먼저 이십과 삼십의 약수를 찾아봐야겠죠. 약수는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랬어요. 먼저 이십을 나눠 떨어지게 하는 건 뭐가 있죠? 헷갈리는 친구들을 위해서 곱셈식을 한 번만 더 적어줄게요. 이십은 일 곱하기 이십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이 곱하기 십도 되겠죠. 이십은 삼 되나요? 삼은 안 나눠 떨어지고 사 되겠네요. 사 곱하기 오가 되겠죠. 오 여기 있으니까 육은 되나요? 안 되고 칠도 안 되고 다 안 되고 여기 끝일 거예요. 여러분, 궁금한 친구들은 한번 다 시도해 보세요. 그러면 이십의 약수는 일, 이, 사, 오, 십, 이십이 되겠네요. 자, 삼십의 약수도 한번 해볼게요. 삼십은 일 곱하기 삼십이 될 거예요. 또 삼십은 이 곱하기 몇이죠? 십오가 될 거예요. 그 다음 삼십은 삼 곱하기 십이 될 거고, 또 삼십은 사는 안 되고 오 되나요? 그렇죠. 오, 육에 삼십이죠. 자, 여기까지였으면 칠, 팔, 구, 십 여러분들 한번 쭉 해보세요. 아마 안 나올 거예요. 이게 다니까요. 자, 그럼 삼십의 약수는 일, 이, 삼, 오, 육, 십, 십오, 삼십이 되겠죠. 자, 그 중에서 공약수를 모두 찾아서 동그라미를 하래요. 공약수가 뭐라고 했죠? 공통된 약수. 이십과 삼십에 둘 다 들어가 있는 약수를 찾으면 돼요. 그러면 일은 모두 들어가고 이도 들어가고 오도 들어가고 십도 들어가네요. 자, 이렇게 일, 이, 오, 십이 그 약수가 될 거예요. 자, 그럼 그 중에서 최대 공약수를 찾으래요. 최대 공약수가 뭐죠? 가장 큰 약수랬어요. 일, 이, 오, 십 중에서 가장 큰 거는 십이죠. 근데 이 최대 공약수의 약수를 한번 구해보라고 하네요. 최대 공약수의 약수, 십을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를 찾으면 되죠. 일을 곱하면 십이 되고 이를 곱하면 오가 되죠. 자, 이 이상 더 있나요? 없을 거예요. 즉, 최대 공약수의 약수는 일, 이, 오, 십이 됐네요. 어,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눈썰미가 좋은 친구들은 벌써 발견했을 거예요. 공약수와 최대 공약수의 약수가 지금 어떻죠? 같아요. 즉, 공약수와 최대 공약수의 약수는 같다라고 적을 수 있겠죠. 어, 선생님, 그런데 이게 언제나 쓸 수 있는 건가요? 물론요. 언제나 쓸 수 있어요. 자, 다시 올라가서 아까 구했던 거 볼게요. 자, 여러분, 팔과 십이의 최대 공약수가 몇이었죠? 사였어요. 사의 약수는 몇이죠? 일, 이, 사예요. 우리 공약수 일, 이, 사 구했어요. 똑같네요. 와, 그럼 여러분, 선생님이 꿀팁 하나 더 줄게요. 이건 무조건 기억하세요. 자, 만약에 숫자 두 개가 있고 최대 공약수가 몇이다 라고 적혀 있어요. 예를 들어 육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이것의 약수는 몇 개인가요? 혹은 약수는 무엇인가요? 라고 묻는 문제가 수학 익힘책이나 여러분이 푸는 문제들에 나올 수가 있어요. 이럴 때 어, 선생님 숫자가 안 나와 있는데 어떻게 구해요? 문제가 잘못된 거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최대 공약수가 적혀 있기 때문에 우리 최대 공약수의 약수만 알면 되죠. 육의 약수는 일, 이, 삼, 육이니까 약수는 몇 개? 네 개. 약수는 무엇 무엇? 일, 이, 삼, 육 이렇게 적어주면 됩니다. 최대 공약수만 알고 있으면 약수 구하는 거 너무 쉽죠? 자, 그럼 여러분 오늘의 숙제는 수학 익힘책 이십이 쪽에서 이십삼 쪽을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안녕!